그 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그 펜데믹 때 많이 발생을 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때 실직이 돼가지고 그 이런 사람들한테 처음에는 마약 거래상들이 길거리에 내몰렸으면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어떤 그런 것들이 더 심각하겠죠. 그런 사람들한테 아주 싸게 접근을 한대요. 그 펜타닐 약 하나 조그마한 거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정도 한 복용해보세요. 근심 걱정 사라질 수 있습니다. 복용하기 시작하면 이거 벗어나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 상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그 미국 전체 인구가 공식적으로 몇 명이라고 했나요? 뭐 삼억 팔천만 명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근데 그 삼억 팔천오백만 명 중에 약물 중독자는 몇 명이겠습니까? 예상되는 약물 사용 장애 환자 수가 이천백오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천백오십만 명이 약물 중독 상황에 있고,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미국 전역에서 그 노숙자, 예상되는 노숙자 수 있죠. 그게 한 칠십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칠십만 명이 그 노숙의 형태로 영원한 영구 주소가 없는, 집이 없는 형태로 집 밖의 거리에서 또는 공공장소에서 텐트를 치고 산다거나 트럭에서 산다거나, 자, 그런 형태로 좀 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약물 중독으로 인해서 특히나 이제 오피오이드 중독이라고 해가지고 마약성 진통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마약성 진통제라는 게 우리나라에도 수술 받으신 분들한테 그 마약성 진통제 조금 놔드립니다. 그래서 수술 끝나고 나면 마취가 풀려가지고 고통이 오실 수 있잖아요. 그걸 조금씩 주세요. 그 마약성 진통제 자체는 나쁜 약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약이 그 이천 년대 초반까지 미국 정부에 의해서 이제 합법화가 돼가지고 그 제약회사에서 로비를 했거든요. 아, 부작용도 전혀 없고 환자들한테 아주 괜찮은 약입니다. 이래가지고 정부가 허가를 해줘가지고 이 약이 오피오이드라는 이 마약성 진통제가 이제 남용이 되기 시작해요. 마약에 중독됐던 사람들 인구가 거의 뭐 수백만 명이, 수천만 명이, 수백만 명의 인구가 거기에 중독이 되기 시작하는데, 약물 중독 상황이 이제 심각해지니까 정부에서 이 금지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천 년대 말부터 이, 처, 이 약의 처방을 이제 금지시키기 시작해요. 오피오이드 처방을, 마약성 진통제의 처방을 금지시키기 시작하는데, 처방을 금지시키니까 이미 이 마약에 중독돼 있던 사람들이 어디에 의존을 하기 시작하냐면 우리가 아는 오피움, 아편 있죠. 오피움에 의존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 오피오이드 중독의 상태가 돼가지고 이것도 성에 덜 차니까 이 상황을 이용한 그 펜타닐 있죠. 펜타닐은 합성 마약이 있습니다. 펜타닐은 합성 마약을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그 마약 거래상들 있죠. 트럼프가 항상 그래요. 멕시코에 있는 그 마약 카르텔들이 펜타닐 재료들을 중국에서 수입해서 멕시코에서 아주 싸게 제작, 제조를 해서 미국에 지금 유포시키고 있다고, 유통시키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이게 심각했는데, 그래서 이런 마약에 중독됐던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아주 싼 가격에 제조, 제조가 됐으면서도 중독성이 어마어마한 이제 펜타닐을 복용하기 시작하면서 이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됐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펜타닐 마약 심각한 장소로서 켄싱턴 애비뉴라고 필라델피아 그 좀비 사진들 있잖아요. 그, 그 펜타닐 마약 복용하고 난 다음에 이게 뇌를 어느 정도로 이렇게 이게 자극을 하냐면 사람을 좀비 상태로 만나겠습니까? 뇌신경을 마비를 시키니까. 근데 이제 그런 켄싱턴 애비뉴에 마약 중독된 채로 사는 사람들이 노숙자들도 많다는 거예요. 펜타닐 마약 중독 상황과 이 노숙자 문제가 이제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약물 중독 상태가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는 어떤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집을 대출받아서 내가 샀는데 갚을 돈이 없어. 실직 상태가 돼가지고 그러면 집 뺏기고 그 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그 펜데믹 때 많이 발생을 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때 실직이 돼가지고 그런 사람들 중에 거리로 내몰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 이런 사람들한테 처음에는 마약 거래상들이 길거리에 내몰렸으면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어떤 그런 것들이 더 심각하겠죠. 그런 사람들한테 아주 싸게 접근을 한대요. 그 펜타닐 약 하나 조그마한 거 하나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정도 한번 복용해 보세요. 아, 이거 한번 복용하시고 난 다음에는 근심 걱정 한동안은 좀 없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복용하기 시작하면 이거 벗어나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 상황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한 이천 원, 삼천 원 정도에 팔았던 펜타닐 그 약을 일단 중독이 되면 얼마에 팔겠습니까? 부르는 게 값이겠죠. 뭐 십 불, 이십 불, 삼십 불 부르는 게 값이 돼서 펜타닐 합성 마약에 대한 노예가 될 수 되는 그런 상황으로 계속 악순환이 되겠죠. 그래서 노숙의 상황과 그 약물 중독 상황이 이제 얽혀서 함께 가는 상황으로 돼 있다. 근데 그런 말씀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노숙자 그러면 아파트 같은 거 더 훨씬 많이 뭐 지어서 주택을 많이 지어서 노숙자 문제를 해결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은, 자, 미국은 그 zoning law라고 하거든요. 그 구역법이 있어요. 특정 지구는 상업시설만 지을 수 있고 주택시설을 지을 수 있는 지구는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시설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지구는 주로 교외 지역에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노숙자들이라고 샌프란시스코나 로스앤젤레스나 필라델피아나 뉴욕에서 보이는 노숙자들은 주로 도심지에 살고 있죠. 그 도심지는 상가만 짓게 수 있게끔 그 zoning으로 규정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런 노숙자들을 수용하기 위한 더 많은 주택을 짓고 싶어도 지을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집들이 뭐 영구 임대주택이라고 하잖아요. 아파트 같은 것들. 자, 미국에서도 자기 집 근처에 그런 아파트가 지어지는 걸 싫어한대요. 그래서 님비 현상 같은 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 집 주변에는 그런 시설이 들어오는 거를 별로 반가워하지 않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서울의 아파트 이러면은 좋은 데 산다라고 하잖아요. 뭐 미국도 약간 도시마다 다른데 높은 고층 아파트, 특히나 이제 그 주택 정부에서 지원해준 아파트에 산다고 그러면 거기에 따른 낙인 같은 것들이 좀 있어요. 똑같은 아파트라도 같은 아파트가 아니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들을 수용해서 재활해서 다시 사회로 내 나갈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포괄적인 프로그램들이 아직 미국에는 좀 부족하다라고 많이 좀 보고 있죠. 아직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 노숙자가 된 분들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부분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 왜 이 정신질환자들이 거리로 또 많이 내몰렸나? 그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그 시설화된 어떤 정신병원 같은 곳들에서 정신질환자들에 대한 환자들에 대한 그 인권남용의 문제가 많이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이런 시설들을 폐쇄시키고, 자, 이런 환자들을 저 커뮤니티 중심, 저 가족 중심의 치료로 좀 우리가 함께 해 나가도록 해 나가자 해서 시스템이 바뀌어 나가는데, 제 가족들도 치료하다가 치료하다가 이제 여력이 없어지는 상황들이 잘 발생을 하겠죠. 저 이런 분들이 거리로 내몰린 상황들이 많이 돼서 마약 중독되는 상황들이 또 있겠죠. 발생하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계속 악화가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문제가 있습니다. 보다 더 많은 주택을 제공해주고 싶은데도 요즘 미국의 인플레이션 문제가 심각해졌잖아요. 그 인플레이션을 부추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임대료 폭등이에요. 주택 가격 상승과 임대료 폭등. 어느 정도로 심각한가? 뉴욕만 해도 그 one bed 침실 하나 있는 아파트가 평균 월세입니다. 미국은 전세가 없습니다. 평균 월세가 거의 한 오백에서 육백만 원이 나가요. 근데 미국 노동자의 뉴욕의 노동자의 최저임금이 시간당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근데 도대체 어느 정도를 일해야 월세라도 맞춰서 낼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내가 수입이 돼야 그 정도로 임대료가 좀 비싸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노숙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 않도록 하는 그럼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은 zoning law 때문에 많이 한계가 따라요. 그래서 많이 지을 수는 없습니다. 또 그리고 이거를 또 계속 악화시키는 문제가 노숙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대요. 자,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약물 사용 장애를 또 겪고 있, 있다고 합니다. 노숙자의 거의 반 정도 되는 숫자가. 그러면 이분들을 약물 중독된 상태이기 때문에 치료를 해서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 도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시설도 한계가 있고 포화 상태래요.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지원해 주려고 해도 그런 지원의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 두 위기가 이제 교차가 되고 있다는 악순환의 고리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뗄래야 뗄 수 없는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럼 이 문제를 또 어떻게 우리가 풀 수가 있을 것인가? 그럼 이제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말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사회적인 양극화 심화가 되고 있는 걸 완화시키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면 사회적인 어떤 서로 간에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현실적인 노력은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노력은 어떤 주에서 그 핀란드에서 성공했던 모델인데, 그 하우징 퍼스트 정책이라고, 그 주택 우선 정책. 그래서 어떤 노숙자가 있잖아요. 그럼 이런 분들한테는 집을 먼저 주자. 그래서 안정된 주거 공간이 있어야만 심리적으로도 안정되고 경제적으로 안정돼서 이 사람이 제대로 된 사회적인 활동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 근데 미국은 정반대였거든요. 핀란드에서는 노숙자 문제가 거의 완전하게 해결된 상황도 거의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가 상당히 효과를 발휘를 했는데, 자, 미국에서도 그 유타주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한번 시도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시도를 할 당시에는 노숙자 문제가 좀 해결이 좀 됐었대요. 그 나중에 그 예산 부족 때문에 못하게 되고 못하게 되고 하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래서 아예 답이 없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지원하고 노력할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존재를 한다. 사회적인 어떤 문제들이 얽히고 설키는 어떤 복잡한 어떤 그 상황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 실타래를 하나씩 둘씩 이렇게 풀어나가는 게 쉽지는 않다. 구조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죠. 구조적으로 어떤 구조를 말하느냐. 요즘에 그 몇 달 전에 미국의 이제 시위 같은 것들이 뉴스에 많이 보이시잖아요. 그 뭐 엘에이 도심지에서 뭐 멕시코 국기를 들고 뭐 많은 뭐 이민자들이 뭐 시위도 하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보이는데, 자, 미국은 그 주거 지역 있죠. 주거 지역을 보면 인종 색깔이 보여요. 백인 들이 어디를 살고 있나를 보고 싶으면 도시, 대도시의 교외 지역을 보면 중산층 이상의 백인들이 살고 있어요. 흑인들 같은 경우는 어디를 사는가? 뭐 게토라고 하는 흑인 빈민촌이라고 뜻하는 그 도심지에 있는 빈민촌을 말해요. 그럼 그런 구역들은 언터처블이라고 하죠. 그렇죠. 거의 터치를 안 하는 그런 어떤 경찰들도 들어가기 무서워하는 그런 지역을 말해요. 그러면 그런 지역들에서 발생하는 사회적인 문제들, 그런 것들은 미국에서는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을까? 아직까지 지금까지 해결을 못하고 있죠. 세계 최고의 나라라고 하는 미국이지만, 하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이 또 겪지 않고 있는 또 이면에 또 이런 부정적인 모습들, 우리가 조금 닮지는 좀 말아야 되는 그런 모습들은 또 미국이 갖고 있는 재미있는 나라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